박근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는 오늘 교육부, 금융위 등 여덟 개 정부기관에 대한 업무보고를 받습니다. 인수위는 업무보고를 받고 미래창조과학부 신설과 가계부채 대책 마련 등 당선인의 공약 이행에 초점을 맞출 예정입니다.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은 어제 영국과 프랑스 대사를 잇따라 만났습니다. 이 자리에서 박 당선인은 북핵 문제 해결과 한반도 평화를 위한 협력을 강조했습니다.
근무를 한 경험이 있고요. 이렇게 다시 돌아오게 돼서 Les P M E en particulier parce qu'il est très
안보리에서 더욱 그 긴밀하게 협력해 나감으로써 북한이 좀 그 올바른 선택을 통해서 좀 변화해 나갈 수 있는데 같이 좀 그 공조하고 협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이어 아세안 회원국 대사단을 접견해 민간 교류가 활성화되도록 관심을 두고 협조해달라고 말했습니다. 오늘은 이유와 인도, 중동 지역 대사를 차례로 접견해 외교 관계를 강화하는 데 주력합니다. 천지티비 조현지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